제가 그 김어준 씨가 하는 다스베이다에 나가서 했던 얘기는 그 김어준 씨가 그렇게 물어봤어요, 저한테. 이 김문수 후보 부인인 설난영 씨가 뭐 노조는 못생기고 이런 식으로 노동운동가 출신인데 왜 노조를 비하하냐, 노동운동을 비하하느냐.
네.
그다음에 유력한 정당의 대통령 후보 배우자인데 왜 다른 유력한 정당의 후보 배우자를 공개적으로 이제 비, 비난, 비방하느냐.
네, 배우자를
이런 거는 우리 헌정사, 우리 정치사에서 없었던 일 아니냐. 이렇게 물어봐서 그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이해가 된다고 제가 이해하는 바를 말씀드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제 우선 표현이 좀 거칠었던 거, 그건 제가 잘못한 것 같아요. 근데 뭐 제정신이 아니다 이런 표현은 사실 그 그냥 우리가 보통 입에 붙은 말로 좀 하는 표현이긴 한데 이제 더 점잖고 더 정확한 표현을 썼더라면 이제 그런 비난을 그렇게 많이 받지는 않지 않았을까 생각 좀 해요. 그건 제가 잘못한 거고요. 이제 그 표현을 고치면 합목적적인 고 이성적인 판단을 하지 못하고 있다 그런 뜻이에요.
예.
제정신이 아니라는 거는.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대통령 후보의 배우자로서 선거운동을 돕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 합목적적이다 하면 남편에게 표를 붙여주는 활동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성적이라 하면 선거의 승률을 높이는 활동을 하는 게 그게 합목적적이고 이성적인 언행이잖아요. 근데 지금 설난영 씨가 하는 행동은 근데 노동운동가 출신인데 노조를 비하한다든가 또는 다른 유력 후보의 배우자를 비방한다든가 공개적으로 이런 것들은 남편의 표를 깎는 일이다. 그 얘기를 한 거죠. 근데 이제 그 제가 그 부부를 다 옛날에 잘 알았기 때문에 내가 이해하는 바로는 이랬던 것 같다.
음.
이제 그 우리 기자분들 혹시 이거 보고 계시면 제가 한 말한 영상을 다 보시라고 해요. 중간중간 제가 그렇게 붙여놨거든요. 대학생 출신 노동운동가를 만나서 찐 노동자 설난영 씨가 혼인을 했는데 내가 이 남자와 혼인해서 고양되었다라고 설난영 씨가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주체가 예.
라고 제가 말을 했어요.
예.
어떤 노동자가 명문대학, 소위 명문대학 나온 남자하고 혼인을 하면 신분이 상승한다 그렇게 말을 한 게 아니고요. 설난영 씨가 그렇게 느끼, 느꼈을 거라고 저는 봐요. 제가 그분들과 예전에 젊었을 때 오래 교류한 그런 거에 비춰보면. 그리고 이제 남편을 이렇게 우러러보기 때문에 부인이 남편을 우러러본다는 건 꼭 나쁜 건 아니잖아요. 우러러보기 때문에 남편이 지금 엄청나게 김문수 후보가 이재명 후보를 비방해왔잖아요. 선거전 전체가 네거티브로 일관되어 왔습니다. 그러니까 뭐 티비 토론에서 모두 발언, 마무리 발언 전부 다 뭐 가짜 검사, 가짜 총각 이러면서 뭐 맥락도 없는 그런 비방들을 쏟아내는 선거운동을 해왔잖아요. 캠페인을.
그렇죠.
그러면 그거를 배우자가 집에서 야당 역할을 좀 해야 돼요. 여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라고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남편에 대해서 비판적 거리감을 가져야 그런 조언을 해줄 수가 있는데 이렇게 남편을 우러러보는 관계에 있기 때문에 남편에게 대해서 비판적 거리감을 가지고 조언을 해주기 어렵다.
음.
본인도 남편 따라서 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해하는 바, 설난영 씨가 왜 그러한 언행을 하는지에 대한 제가 이해하는 바 설명을 한 거지 제가 무슨 계급주의, 무슨 여성 비하, 노동 비하 그렇게 말을 하지 않았어요. 하지도 않았고 그런 취지로 말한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생각한다는 게 아니고 설난영 씨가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저렇게 말하고 행동하는 것일 거라고 나는 이해하고 있다. 그렇게 말을 한 거예요.
아.